유나.
네?
유나는 하루에 양치질을 몇 번이나 해요?
3번.
진짜로 3번 해요?
2번?
진짜로 2번 해요?
네.
아, 2번은 맞아요?
네.
가끔 한 번 할 때도 있어요?
네. <laughs> 저녁.
<laughs> 저녁 때 자기 전에만?
<laughs> 네.
아침도 안 하고? 아,
아침에는 바빠요. 학교 갈 때.
학교 가요?
네.
아, 학교 가는구나. 아, 친구들, 오늘은 칫솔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유나는 양치질 하는 방법 알고 있나요?
네.
어떻게 해요? 자, 치약을 묻혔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아, 삐, 위, 아래, 위, 아래, 위, 아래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해야 돼요. 옆으로 하면 이 사이사이 낀 게 썩 들어가 있어서 딱 끼질 않는데요, 친구들. 그래서 위, 아래로 이 사이사이 음식물을 제거해야 돼요. 양치할 때 꼭 필요한 게 뭐라고요?
치약. <laughs>
치약도 필요하죠. 치약 말고 또 칫솔도 꼭 필요해요.
칫솔. 치실. <laughs>
치실도 친구도 하면 좋아요. 칫솔 뭐라고 하죠? 칫솔모는 딱딱한 것보다 부드러운 걸 써요, 친구들은. 그래서 꼭 양치질 꼭 잘하세요. 치과 가면 아파요, 안 아파요?
아파요.
아프고 겁나요. 그러니까 꼭 잘해서 이 잘 관리하세요. 양치질 하고 가야 되네요. 양치질 고고고고고고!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허당문 선생.